거를 정말로 자부심을 갖고, 예, 정말 이 긍정의 에너지를 갖고 저는 살아요. 그 우리 금산 인삼은요, 사포닌 성분이 다른 지역 인삼보다 많이 들어있어서 쌉쌀하고 또 단단하고 잘 썩지 않고, 예, 예. 그래서 쌉쌀한 맛이 나면서 어떻게 해요? 뒷맛은 달달해요. 달달해요. 그래서 우리 이 수삼센터로 오셔야 우리나라 금산 인삼을 진짜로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아셨지요? 아셨지요? 예, 그걸 꼭 기억을 하시고 어디를 가시더라도 금산 인삼이 최고라는 거를 꼭 기억하시고. 자, 팔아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 사신 분들 누구들 끝까지 안 사나 두고 볼게요. 노래 하나 가자. <laughs> 노래 하나. 거기 있잖아요. 평행선 하나 주실래요? 왜 이렇게 붕붕대나 나는 당황스럽네. 당황스러워. 이쪽에 물건 하나도 안 들고 있어, 시부랄. A급짜리 앉아가지고. 여기 조용필 씨 콘서트로 말하면 여기는요, 제일 A급이에요. 알지요? <laughs> 자, 팔아주시면 감사드립니다. 가자. 평행선 가자구나. 예헤. 좋아, 좋아. 하. 하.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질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 거야. 캄캄한 미로를 헤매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 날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박수! 헤이! 가자! 추! 추! 오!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감사해요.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좋아 좋아.
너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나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함께 헤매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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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잠시 제가 말씀드릴 게 있어요. 저기 조팔자님 거기 마이크를 들고 잠깐 나와요. 마이크를 들고. 왜냐면 내일부터는 우리 또 조팔자와 함께를 할 건. 이 조팔자를 말할 것 같으면 저는 고하자, 여기는 조팔자. 그래서 우리 엄마가 바람 피워서 난 딸이 조팔자예요. 그래가지고 <laughs> 내가 금산에까지 와서 이 나의 사생활을 밝혀야 되겠냐 이 씨부랄려나 너한테 진짜. 내가 너 때문에 지금 오늘은 몸이 안 좋아가지고 좀 뭐 며칠 전에 증평에서 공연하다가 어떤 남자한테 당해가지고 임신했대요. 그래가지고 지금 오늘은 <laughs> 제 음악만 보고 있는데 내일부터 공연을 해요. 그래서 장구 한번 같이 치려고 그러는 거야. 그래.
근데 옷 안 입으니까 쑥스럽다.
옷 안 입으니까 쑥스럽지. 그러니까 이 옷만 입으면 우리는 별 소리를 다 해도 이해가 돼. 그치?
응.
근데 이제 우리 조팔자가 얼굴은 좀 개밥그릇 같이 생겼죠? 아닌가? 이쁜가 봐.
아, 이 정도면 이쁘지 뭐. 이만한 인물을 어디서 날 거야.
이 정도면 이뻐? 이 공연할 때 어떤 분들이 자꾸 남자나고 여자나고 예, 예. 근데 남자 요즘에 노래도 있잖아. 뭐 반 있잖아. 그거 누구냐 사랑 반 눈물 반이라는 노래도 있잖아. 여기는 남자 반 여자 반이야. 젖도 달리고 자지도 달리고 그랬어. 그리고 여기 뿔뚱하잖아. 뿔뚱하잖아. <laughs> 조팔자 정말로 웃깁니다. 정말로 열심히 하는 그런 각설인데 내일부터 할 건데 어?
여기서 일 안 하고 싶어. 근데
여기서 일을 안 하고 싶다고? 왜?
뒤에서 보니까 장사가 엄청 안 되네.
엄청 안 된다고? 이 정도면 잘 되지. 야, 어디 가면 더 잘 되냐? 진짜 끝내주게 잘 되는 거야. 너는 잘못 생각한 거야, 씨부랄려나.
아, 증평에서 돈 엄청 벌었는데.
진짜로?
1억 한 5,320만 원 정도 벌었나?
어디서 그렇게 뽕을 많이 쳐?
<laughs> 여기 장구 갖고 와. 조팔자랑 고하자랑 둘이 장구 한번 치고, 그리고 나서 저 뒤에 누구예요? 아, 미친년 나오네. 이사장님이 나온대요. 여러분 입담 좋고 노래 잘하고 정말로 품박의 베테랑 입담꾼. 정말로 잘해요. 정말로 잘합니다. 여기 난타 한번 치고 이렇게 하고, 뭘로 칠까 우리? 세 곡짜리. 세 곡짜리 있어. 거기 찾아갖고 와. 그리고 유명합니다. 우리 각설이계. 근데 지금 잠시 떠났어요. 예, 뭐 하러 가느라고 떠났냐면은 무당이에요. 무당. 점 본단 말이야. 뭐 해가지고 그 있잖아. 막 보는 거 있잖아요. 예, 이거 각설이를 하다가 신이 와서 지금 무속을 하느라고 잠시 떠났는데, 제가 요즘에 각설이들이 품바들이 없어. 품절이야, 품절. 전국 10월 행사가 전국적으로 다 터져가지고 없어요. 그래서 정말로 어렵게 모셨습니다. 그래서 증평하고 여기로 왔는데, 우리 내일부터 끝나는 날까지 우리 조팔자 품바님이 여기서 공연을 하니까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주세요. 3년을 쉬었단 말이야. 지금 3년을 그 무속일을 하니라고. 근데 굉장히 쑥스러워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많이 사랑해주세요. 알았죠? 얼굴은 비록 개밥그릇 같이 생겼어도 여러분이 박수 많이 주고 그러면 잘합니다. 아셨죠? 누가 웃었냐고? 오빠들 이빨 빠진 오빠가 웃었어. 저 오빠 건들지 말어. 응. 승질 더럽게 생겼다. 기본이 됐잖아. 벌써 맨발 벗고 올라왔잖아. 맨발 벗고. 그럼 무대를 실었다 싶고 안 되지, 씨발려나. 자, 차렷! 고조자매. 안녕하세요. 저희
우리는 폐궁 자매입니다. 차렷.
폐궁자매라고 그래. 왜? 너는 하여튼 그게 문제요.
폐궁 아니 폐경.
그런 말을 하면 남자들이 안 붙는다고 언니가 그렇게 얘기를 해도. 저는 폐경이고요. 야는 빈궁입니다. 음악 중독. 그래서 폐궁이에요. 그걸 말 밝히고 지랄하고. 음악 주세요. 가자! 아니 이거 할 거야? 아 이걸 한다고? 알았어. 인사를 하면서 해야지. 인사를.
뭘 해줄까 돌아오는 네 생일에 너를 깜짝 놀라게 해주고파. 한 아름한 꽃에 알아두었어. 네가 갖고 싶어하던 반지를 샀지. 모르는 척했지. 까맣게 잊어버린 척 일부러 어린 척하며 난 널 피했고 내게 아무 내색도 하지는 않았었지만 서운한 표정을 보이긴 했었지. 내 생일을 잊어버린대도 언제나 너만 생각하며 너와의 사는 기억까지 있다는 걸 너도 잘 알고 있잖아. 난 너를 놀래주고 싶었어. 기뻐하는 널 보고 싶었어. 언제나 똑같은 날에 똑같은 생일이 똑같은 옷이지만 그건 매력이 없잖아. 행복해하는 너를 보면서 내가 더 행복해지느니 아마도 내 자신보다 너를 사랑하는 마음이 더 크기 때문일 거야.
하늘도 용서할 수 없겠죠. 그대를 보면 가슴이 뜨거워져요. 이래서는 안 되는 거죠. 하지만 그댈 보낼 수 없어요. 산더미처럼 많은 내 말들을 가둬두고 쌓아놓고서 왜 그녀보다는 게 그댈 만났죠. 하늘만 원망해요. 마음만 지고 끝날 걸 알면서 오늘도 기다려요. 그대가 오기만을 슬픈 미소를 머금고서 눈물로 기다리죠. 운명 같은 사랑 내 사랑 당신이죠. 아, 어쩔 수 없이 끌려만가요. 나의 사랑을 뺏을 수 없다는 게 슬퍼요. 사랑이 이루어져도 내 마음은 아파요.
세 번만 감아줘. 세 번만.
자신이 아니길 믿고 싶었어. 멀어지기 싫었어.
너무 빨라.
혹시나 우리의 사랑이 짧아 끝나면 어떡해. 가슴은 아프지만 모른 척해야 해. 이제 보내도 안 테니까. 설마했던 네가 나를 떠나버렸어. 설마했던 네가 나를 기뻤던 조금 쉽게 잊을 수 없어. 그래서 이런 게 맞아야 독한 여자라 하지마. 사랑은 네 책임져. 날 봐, 잘 봐, 내 사랑을 배신하.
아, 씨발, 노을이 까져버렸네. 아, 나 저기 팔자에 신발 신고 얼른 와봐. 네가 있잖아. 네가 열심히 했으니까 언니 대신 이것 좀 팔아주면 안 돼? 아, 진짜. 내 진짜 나 힘들어서 그러는데.